기존의 문건 관련해서 증인이 여러 가지 설명하신 적이 있으시죠? 그 내용과 지금 말씀하시는 게 다른 부분이 있는 것도 알고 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기존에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?
저는 당시에는 기재부 장관이라고 불렀던 거 하고 누군가가 실무자가 대통령께 접근을 해서 문건을 줬다는 장면은 기억이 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나중에 보니까 이제 접혀져 있는 상태의 문건이 제가 기억이 나서 그걸 갖다가 차관보한테 전달해줬고, 그 다음에 간부회의 말미에 제가 그 부분을 확인했던 기억이 있어서 그 기억들을 제 나름대로 이렇게 종합을 해가지고 근거해서 답변을 했었습니다. 근데 뭐 결국은 제가 문건을 본 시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CCTV가 달라가지고요. 확인을 해보니까 저도 상당히 좀 당황했습니다.
기억이 안 날 수는 있습니다. 안 날 수는 있는데 뭔가 객관적인 상황하고 명확하게 다르게 적극적으로 진술하시는 거는 저희가 의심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입장을 바꿔도 그렇지 않겠습니까? 지금 기존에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뭐 실무자가 건네줬고 그게 여러 번 뭐 그걸 세로라고 하셨나요? 가로라고 하셨나요? 뭐 세 번 접혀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 아닙니까?
그건 뭐 여러 번 물어보시니까 이렇게 답변을 한 것 같고요.
네.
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네.
그런 게 이제 기억이 안 나면은 이해할 수 있는데 그렇게 구체적으로 진술을 하시는 게 이상해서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.
네, 뭐 당시로서는 국회였고 제 기억을 종합해서 최대한 뭐 성실히 답변을 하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.
뭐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렇게 답변하셨던 이유가 증인의 어떤 책임을 경감시키거나 아니면 그 당시의 정치 상황에 비추어서 예를 들면은 대행 체제 유지하기 위한다든지 이런 다른 목적이 있어서 그렇게 대답하신 거 아닙니까?
글쎄요, 뭐 제가 계엄에 나름대로 반대를 최선을 다해서 했고요. 그다음에 문건을 대통령이 계신 자리에서 문건을 받았다는 거는 다 인정을 했고요. 또 문건을 제가 또 자발적 제출했습니다. 그리고 저 문건과 관련돼서 저는 어떠한 행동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건을 본 시점이라든지 문건을 받았을 때의 어떤 상황에 대한 묘사를 제 기억과 달리할 이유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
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 거는 뭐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난다고 얘기하시는 건 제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게 뭔가 적극적으로 반대되는 내용이면 의심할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여쭤본 거고.
네, 네네.
네.